고딸.
영어.
안녕하세요. 고딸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동사 try를 살펴볼게요.
Try.
노력하다. 이 다음에 to부정사, 동명사 모두 쓸 수 있는데요. 뜻이 달라집니다. Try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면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는 느낌이 들어가고요. Try 다음에 ing, 동명사를 쓰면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인데요. 가볍게 경험해보는 느낌을 가져요. 뭐뭐 하려고 노력해봐, try to. 그냥 한번 해봐, try ing. 그럼 바로 문제에 적용해 볼게요. 나는 그 프로젝트를 끝내려고 노력 중이야. 정답은 앞으로 해야 할 일을 위해 노력하는 거죠? 미래 느낌을 가지는 to부정사를 씁니다.
I'm trying to finish the project.
그 다음 문제. 충전기 다른 걸 한번 써봐. 정답은 뭘까요? 혹시 모르니 다른 충전기를 써봐. 경험해 보기를 추천하는 거죠? 경험 느낌을 가지는 동명사를 씁니다.
Try using a different charger.
마지막 문제. 나는 매운 음식을 시험 삼아 한번 먹어봤어. 정답은 뭘까요? 먹으려고 노력한 게 아니라 그냥 한번 경험해 본 거죠? 경험 느낌을 가지는 동명사를 씁니다.
I tried eating spicy food.
그럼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 to부정사, 동명사를 쓸 때 뜻을 따져봐야 하는 동사. Try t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Try ing는 뭐뭐를 한번 시험 삼아 해보다 라는 뜻인데요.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지향적으로 노력하는 느낌. 동명사를 쓰면 가볍게 경험하는 느낌으로 기억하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stop to와 stop ing를 알아볼게요. 오늘 공부 끝!